이제 아 진짜 저, 권사님 하셔도 되는데 먼저는 간단하게 우리 땅이 어디서부터 대충 어디까지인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잘 들으세요. 지방방송 지금도 있네요. 아시는 분이 있으니까. 자, 우리 땅 대충 위치가 어디, 어디부터냐면, 자, 저를 잘 보셨어요? 자, 저쪽에 보면 팻말 붙어 있죠? 네, 고쯤부터입니다. 고쯤부터 여기 길 따라서 쭉, 쭉 여기 지금 길 있잖아요? 길 따라서 쭉 이렇게 땅이고요. 우리 교회 저 밤나무에서부터 요, 그, 논의 뚝을 따라서 이제 요 땅입니다. 저쪽으로 어디까지냐면 저희 깃발 보이시나요? 네. 저희가 분할되는 곳입니다. 저기서 분할되고 또 저 아래 보이시나 모르겠어요. 작은, 작은 깃발 보이시나요? 네. 이렇게 지금 이번에 아, 어, 어제 분할 측량을 한 거예요. 거기 따, 다른 곳이고 거기서부터 우리 땅이 저 작은 전신주 있죠. 옆에 바로 그 전신주. 예. 보이십니까? 그리고 거기서 쭉 줄을 쭉 가서 저 큰 전신주 보이시나요? 어, 어 맞나 저거?
네, 맞아요, 목사님.
네네. 자, 저 전신주 여기 큰 전신주 있잖아요. 큰 전신주. 예. 그러니까 저기서부터 또 이렇게 해서 전신주까지 저 길까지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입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도 이제 나중에 토목공사할 때 다 이제 정리를 해야 되고요. 그래서 이 평수 모두 사백이십 평입니다. 자, 아, 우리 교회 주차장 부지가 이만큼이구나 하는 걸 아시고 여러분 계속 위해서 내일부터 기도할 텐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모였으니까 잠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. 저희들 들으시고 귀한 주차장 부지를 계획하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. 하나님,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우리에게 기도를 들으셨으니 저희들도 그것을 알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고 감사하며 또 하나님을 담대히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하시며 우리에게 하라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놀라운 일을 경험한 것을 잊지 말고 하나님 우리에게 어떻게 응답하신 일을 기억하고 우리 성도들의 개인의 삶 속에서도 이런 놀라운 응답이 넘치게 역사해 주시고 그것으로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네, 이상입니다.